춥다. 뼈가 시리게 추워. 넌더리가 나. 어제도 아니요, 오늘도 아니요, 내일도 아닌 깊은 밤. 별들이 흐른다. 창백한 얼굴로 종종걸음 친다. 어디서 종이 울린다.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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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렁, 땡. 어둠 속에 일렁이며 흔들흔들 넘실넘실 가득히 떠돈다. 땡, 땡, 땡기렁, 땡.
아, 조명이 어두워진다.
거기 누구냐? 멈춰라! 대답해! 네 모습을 드러내라! 아이! 거기 너 하고 싶은 말이 있구나. 그렇지. 아니면 왜? 서럽구나. 너는 노여웠구나. 너는 끔찍하구나. 지옥 같은 한숨. 가지마! 가지 마라! 대답해! 대답해! 대답해라! 난 네 말을 들어야겠다. 내 몸이 산산이 부서진다 해도 난 네 말을 들어야겠다. 멈춰라! 대답해! 모습을 드러내라!
아, 조명이 끈다.
사랑하는 우리 형님 햄릿 선왕께서 홀연히 세상을 버리심에 하늘이 무너지는 이 슬픔을 어찌 말로 다 할까 보냐마는 남기신 유업과 어지러운 이 나라를 생각하며 막중한 책임을 돌아보지 않을 수 없는지라 미쳐 날뛰는 이 마음을 억누르고 내가 이 자리에 섰소.
아, 괴롭도다. 병들의 끈질긴 가면을 끝내 물리치지 못하여 한눈으로 울고 한눈으로 웃으며 장례식의 축가를 혼례 만가를 부르며 내 형수였던 여인을 왕비로 맞아들이나니 환희와 비탄에 갈라진 이 마음을 누군들 짐작하겠소. 허나 과인이 오늘 이 망극함을 견딤 오직 경들의 충정과 지혜가 있었기 때문이요. 고맙소.
가재는 개편이지만 개는 가재가 아니지.
어째 넌 여태 구름에 덮여 있느냐?
구름이 아니라 땡볕입니다. 햇살 같은 성은에 바짝 탈 지경입니다, 전하.
햄릿, 울적한 마음을 떨치고 다정한 눈길로 이 덴마크를 보려무나. 언제까지나 눈을 내리깔고 서성거리면서 흙먼지 속에서 네 아버지를 찾을 셈이냐. 그만두렴. 너도 잘 알지 않니? 살아있는 것은 언젠가 모두 죽어 삶을 지나 영원으로 흘러가지. 으레 그런 것이야.
예, 부인. 으레 그렇지.
그런데 너는 왜 이리 유별나 보이는가?
유별나 보인다. 부인, 그렇게 보이십니까? 부인 눈엔 제가 유별나 보이겠죠. 이 우울한 얼굴, 검은 상복, 깊은 한숨, 눈물처럼 흐르는 강물, 그리고 비탄에 빠진 이 자세와 몸짓, 부인 눈엔 그것만 보이시겠죠. 이 겉모습과 치장만, 그 너머에 제 마음속에 보이는 것은 보지 못하십니다, 부인.
네 아버지를 애도하면 갸륵하고 합당한 일이다, 햄릿. 하나 잊지 마라. 네 아버지도 아버지를 잃었고 그 아버지도 아버지를 잃었느니라. 죽음 뒤에 삶이 오고 삶 뒤에 죽음 오나니 이는 피할 수 없는 자연의 섭리. 삶이 무엇이냐? 죽음이 내어준 선물 아니냐? 지나친 슬픔으로 삶을 시들게 하면 자연을 거스르는 죄니라. 사내답게 굴어라, 햄릿. 쓸데없는 비탄은 그만 땅에 묻어버리고 날 아버지로 생각해라.
온 천하에 고한다. 나의 왕위를 이어받을 자는 오직 햄릿이다. 나는 세상 어느 자상한 아버지 못지않은 자애를 너에게 베풀겠노라. 난 네가 비텐베르크의 학교로 돌아가는 것을 원치 않는다. 네 뜻을 꺾어다오 햄릿. 내 품에, 내 곁에 있어다오. 내 오른팔로서, 조카로서, 내 아들로서 여기 머물러다오.
이 어미의 기도를 헛되게 하지 마라, 햄릿. 우리와 함께 있자꾸나.
부인 뜻에 따르겠습니다. 있는 힘을 다해서.
어이구, 기특하고 착하기도 해라. 선선히 받아들이니 마음이 흡족하구나. 고달픈 유학생보다는 여기서 왕자로 편히 지내는 게 낫지.
더럽고 더럽고 더럽구나. 욕심이여, 차라리 녹아내려서 이슬이 되어버려라. 천하, 천하, 천하. 삶이여, 세상이여, 역겨워. 아름다운 꽃은 꺾어져 시들고 독초와 잡초만이 뒤덮여 우거진 뜰, 버려진 뜰이고.
지나갔습니다.
말을 걸어봤나?
네.
그래, 뭐라고 말하던가?
아무 말도. 은빛 수염에 쌓인, 아니 그보다도 더 창백한 얼굴로 저를 물끄러미 바라보고만 계셨습니다. 그건 노여웠던가요? 아니, 슬픈 얼굴이었습니다. 곧 새벽닭이 울었고 푸른 여명 속으로 그 넋은 사라졌습니다마는 그 잠깐 동안이 저한테는 영원과도 같았습니다.
어째서 아버님께서,
아버님께서, 아니 혹시 왕자님께서 그 자리에 계셨더라면.
오늘 밤 망루로 가겠다. 헛개비라고 할지라도 내 그것에게 말을 걸어보겠다. 내가 지옥에 떨어질지라도 그것의 말을 들어봐야겠다. 하지만 침묵을 하잖아. 내 친구여, 내 영혼이여, 슬픈 얼굴로 무장을 한 채 불길하구나. 어서 오너라 밤이여. 그 검은 옷자락 속에 너는 무엇을 감추고 있느냐?
고스란히 짊어진 채 심판대에 떨어지고 말았던 것이다.
참혹하고 참혹하구나.
네가 날 사랑한다면 햄릿, 복수해다오 이 억울한 죽음을. 네가 어떤 길로 나아가든 네 마음을 병들게 해서는 안 된다. 네 어비도 해치지 마라. 네 어비는 하늘에 제 양심에 맡겨두어라. 나는 간다. 반딧불도 희미해지니 이제 곧 아침이구나. 잘 있어. 잘 있거라. 나를 잊지 마라.
잘 있거라. 나를 잊지 마라. 가엾은 넋이여, 잊지 않겠다. 당신의 명령을. 이제 모두 잊겠다. 나의 꿈, 나의 모든 상상, 정념과 사색들, 그리고 내 머릿속에 남아있는 기억들, 그 잡동사니들을 내 마음속 머릿속에서 깨끗이 지워버리겠다. 내 마음속에 남아있는 단 하나. 잘 있거라. 나를 잊지 마라. 그것만 기억하겠다. 그렇다면 나는 누구인가? 햄? 그러면 산 자도 햄릿, 죽은 자도 햄릿? 죽은 햄릿이 일어나고 산 햄릿이 지워졌다. 죽은 햄릿이 산 햄릿 속에 들어앉았는가? 에이, 저 저주받은 악당은 저렇게 저 선량한 미소를 짓고 있는데 뒤틀린 세상, 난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태어났구나. 저주받은 운명이요. 나는 종기요. 그것을 도려낼 칼이.
왕자님! 햄릿 왕자님!
햄릿 왕자님!